안녕하십니까. 마이스중국어 제3과 이번에는 참여 업체 소개입니다. 단어 바로 보시면 모두 합해, 이거는 쇼핑 중국어 할 때 많이 하셨죠? 一共, 一共. 그리고 회사, 가게 등을 세는 양사입니다. 초급하시는 분들 양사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숫자와 명사를 셀 때 그 사이에 꼭 들어가야 되는 게 양사입니다. 우리말로 하면은 커피 한 잔, 그리고 연필 한 자루, 책 한 권 이렇게 다 따로따로 있는데요. 중국어에서는 양사라는 이름으로 품사가 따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거로 알고 계시는 분도 있는데 거만 쓰기보다는 명사에 어울리는 것들을 다양하게 써주시면 중국어가 훨씬 더 풍부해집니다. 여기서는 회사와 가게 등을 세는 양사, 우리도 이 집, 저 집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家 집가자를 씁니다. 家. 그리고 관련, 우리말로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 유관이죠. 우리 유관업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조금 더 많이 쓰는 관련이라는 단어도 有关으로 번역하시면 됩니다. 有关. 그 다음 특별히 혹은 특히라는 의미로도 쓰고요. 特别,特别. 네, 단어 읽어보겠습니다. 一共,一共, 家,家,有关,有关,特别,特别. 문장 보시면 今年一共 모두 합해 204家 양사고요. 公司 회사죠. 자, 숫자 200는 200을 200라고도 하고 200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200이고요. 자, 0은 읽어줘야 됩니다. 0 그리고 마지막에 숫자 4 넣어서 204를 200 혹은 204라고 읽는데 중국어 숫자 읽는 방법 초급 공부하실 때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 기초 중국어 앞에 유튜브 파트에 보면은 기초 중국어에서 세 자리 이상 숫자 읽기가 있을 겁니다. 그 부분 보시면서 다시 한번 연습을 해주시고 특히 10자리는 우리말이랑 똑같아서 어렵지 않은데요. 100의 자리와 1000의 자리까지는 공부를 해두시면 만 이상은 또 1000이랑 또 조건이 다 똑같아서 이 두 가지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今年一共204家 204개의 有关公司 관련 회사가 参加了 참가하였습니다. 어디에요? 这次展会 이번 전시회예요. 이번이라고 할 때 次 쓰시면 됩니다. 이 전시회라고 하면 그냥 这个 쓰시면 되겠죠? 今年一共204家有关公司参加了这次展会。今年一共204家关公司参加了这次展会。您 당신은 有没有 벌써 의문문이 돼버렸네요. 있나요 없나요? 목적어는 公司겠죠? 어떤 公司냐면 전부 다 公司를 꾸며줍니다. 特别 특별히 想参加 참관하고 싶은 회사. 特别想参加的公司. 붙여볼까요? 您有没有特别想参观的公司? 제가 参加라고 했나요? 참관입니다. 참관하다. 您有没有特别想参观的公司? 네, 안내해 줄 때 혹시 찾는 회사가 있으십니까? 찾는 부스가 있으십니까? 라고 물을 때 이런 방법으로 물어보시는 것도 괜찮겠네요. 자, 두 문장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今年一共204家有关公司参加了这次展会。今年一共204家有关公司参加了这次展会。您有没有特别想参观的公司？您有没有特别想参观的公司？ 네, 참관업체 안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